동태기를 이겨내는 방법. 남이 섬꾸하는 거 구경하기.
이거는 제가 직접 해본 방법이 아닌 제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신 방법인데요. 동태기를 겪고 계신 시청자분이 제 동숲 방송에 놀러오시면 자기도 모르게 동숲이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스위치를 켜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동태기를 겪고 계신다면 제 방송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 동숲하는 모습을 한번 봐보는 건 어떨까요? 보다 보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섬꾸 욕구들이 막, 또 막.
다른 게임 하다 오기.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며 효과 또한 가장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숲도 게임이다 보니 플레이를 하다 보면 다른 게임들처럼 질릴 때가 분명 존재합니다. 질려버린 게임을 계속 붙잡고 있는 것보다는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시다가 문득 동물의 숲이 섬에 있는 주민들의 생각이 난다면 돌아오는 건 어떨까요?